Um, the, the Ripple U S dollar is regulated by New York Department of Financial Services. Um, their regulation is really seen as kind of the gold standard globally, um, in terms of, you know, how, uh, how rigorous they are with their framework.
네, 리플의 사장으로 재직하고 있는 모니카 롱입니다. 지금 이 모니카 롱이 어, 가장 집중하고 있는 건 알엘유에스디, 리플 유에스 달러인데요. 방금 전 발언을 보면요, 이 알엘유에스디가 아주 엄격한 규제를 받고 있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앞으로 이 리플 XRP 가격에 알엘유에스디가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또 사월 삼십일이죠. 네, 리플에게는 아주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 말씀을 드린 이 에이치비 이삼공 법안과 함께 리플 XRP 가격 상승에 역시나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그런 법안이죠. 네, 지니어스 법안입니다. 이 미국에서 네, 스테이블 코인을 규제하는 그런 법안이죠. 알엘유에스디는요, 어, 리플의 기존 비즈니스 모델도 보완을 하면서 어, 디지털 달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경쟁력을 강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이 모니카 롱은 우리는 안전성과 신뢰성을 갖춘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어, 전통 금융 시스템과의 연계를 더욱 강화하고자 하고 있다. 뭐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결국에 이 디지털 달러가 되려면 전통 금융 시스템과의 연결은 필수적이고요. 그리고 전통 금융 시스템과의 에, 이런 통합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리플 엑스알피죠. 자, 알엘유에스디는요, 리플의 기존의 그 리플넷, 네, 리플넷 네트워크 하고 결합을 해서요, 이 은행, 뭐 핀테크, 뭐 기업 고객 이런 사용자들과의 채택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지니어스 법안을 보면요, 시장 가치가 이 백억 달러를 초과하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는 연방 준비제도의 감독을 받아야 되고요. 은행 규정을 따릅니다. 그런데 아, 시가총액, 아, 시장 가치, 네, 백억 달러 미만의 발행자는 주 규제를 받습니다. 네, 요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네, 자, 이 지니어스 법안은요, 테더에게는 굉장히 엄격한 규제를 가하게 됩니다. 네, 유에스디티죠. 자, 그렇다면 어, 이 유에스디티 테더는요, 앞으로 이 법안에 의해서 네, 시장 점유율이 하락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사 이익을 네, 알엘유에스디가 받게 되는 거죠. 자, 알엘유에스디는 지금 시장 가치가 백억 달러 미만이기 때문에 어, 주 차원의 규제를 받게 되고요. 현재 지금 뉴욕에서 받고 있는 규제와 네, 큰 차이가 없게 됩니다. 지금 리플이 보면요, 추가 발행을 하고 있지 않거든요. 요거는 네, 법안 통과 이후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어, 당분간은 좀 이 발행량을 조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테더와 유에스디씨만이 백억 달러 시장 자본화 기준을 초과하는 네, 스테이블 코인이다, 이렇게 돼 있죠.
이 법안을 발의한 이 해거티 상원의원, 스테이블 코인인 혁신의 어, 잠재적 이점을 강조하며 거래 효율성을 높이고 미국 국제 소유를 수요를 촉진할 수 있다. 강력한 스테이블 코인의 개발의 이점이 광범위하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네. 여기에 가장 지금 현재 맞아떨어지는 그런 코인이 바로 알엘유에스디죠. 지금 계속해서 이 미국의 상원의원들, 네, 정치인들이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 달러 지배력을 유지하고 책임있는 금융혁신을 촉진하는 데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상원 의원들은 법안이 의회에서 의원회를 빠르게 통과할 것으로 기대한다. 그리고 이 데이비드 삭스, 데이비드 삭스는 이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최우선 규제가 될 것이다. 이런 또 발언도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최근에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만남을 가진 이 팀 스캇 의원의 또 발언들도 어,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팀 스캇 의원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후 백 일이 지나기 전에, 즉 오늘로부터 삼 개월도 채 남지 않은 시점까지 어, 두 가지 주요 암호화폐 법안이 상원에서의 표결을 어, 통과할 계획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먼저 추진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지금 이게 바로 지니어스 법안이고요. 그렇다면 이 백 일 이전, 네, 사월 삼십일 이전입니다. 자, 지금 어, 리플이 조금 좀 네, 가격 조정을 받고 있죠. 네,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일정들 어, 쭉 한번 살펴보면서 리플 가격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네, 지금 일단은 하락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한 삼천육백 원, 뭐 육백십 원, 이십 원 요렇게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어, 제가 요날 어, 바이비트 해킹이 나온 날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에서 어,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단은 어, 이 해킹이 나온 당일은 그렇게 네, 충격이 좀 크지 않았습니다. 바이비트에서 일단 대응을 좀 잘했죠, 그죠? 하지만 네, 시장의 신뢰를 좀 잃어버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 지금 리플은 네, 삼천오백 원 구간이 굉장히 좀 강력한 지지 구간이었는데 요 악재로 인해서 네, 삼천오백 원 이탈할 수 있는 네, 그런 시나리오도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아직은 어, 삼천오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있어요. 다만 이제 이 삼천오백 원 구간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 그거는 어떤 네, 하락을 우리가 걱정해야 될 게 아니라 오히려 좀 더 공격적인 포지션을 우리가 구축할 수 있는 그런 가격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거는 뭐 어, 추가 매수일 수도 있고요. 만약에 지금 아직 리플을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네, 신규 매수까지 충분히 좀 고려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현재 가격 구간에서 뭐 매수를 한다고 예를 들었을 때 이거를 뭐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걸 그냥 갖고 있자, 이 말씀이 아니죠, 그죠? 왜 지금 가격 구간에서는 충분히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되냐? 요거는요, 지금 단기적으로 네, 단기적으로 호재가 지금 넘쳐 흐릅니다. 네, 차고 넘친다. 그리고 이 호재가 뭐 단발성 호재들이 아닌 네, 아주 강한 메가톤급 호재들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가장 어, 일정이 가까워 있는 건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네, 요 지금 일정이 네, 굉장히 어, 강한 그런 상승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게 단순히 뭐 리플뿐만 아니라 네, 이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인 네, 상승 추세를 만들어낼 그런 네, 상승 모멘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요 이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네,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임명이 되는 겁니다. 저는 지금 요 일정을 지금 삼월 초중순으로 보고 있어요. 음, 요 일정 지금 구체적인 뭐 내용들은 제가 아직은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요런 내용들 나오게 되면 제가 요 차트, 네, 차트에서 어, 전부 다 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네, 가장 좀 빨리 보실 수 있게 제가 요 차트에서 공유를 바로 해드릴게요. 아, 요거 차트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어, 지금 공유하고 있는 네, 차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각 타임라인별로 이슈들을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놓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와줄 그런 이슈들, 그리고 이 이슈들로 인해서 가격이 좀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도 여기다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이면 누구나 다 무료로 어, 저랑 같이 요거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제가 색깔별로 정리를 해놨죠. 이렇게 파란색은 악재, 네, 요런 요 빨간색은 리플 내부적인 호재, 그리고 요 노란색은 외부적인 어떤 이벤트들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좀 진한 빨간색, 요거는 어, 리플이 앞으로 어떤 호재로 인해서 얼만큼 네, 상승을 할 수 있을지 그런 내용들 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자, 요거를 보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네, 상당히 좀 체계적으로 안정적인 좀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들도 제가 아, 지금 영상에서는 나오지 않지만 이 차트를 보시면 그런 부분들도 중간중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트위터에 네, 트위터에 이렇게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 나오면 그 트위터 링크도 다 이렇게 어, 정리를 해 놓으니까요. 그런 내용들도 보시면서 어, 체크하시면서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셔도 이렇게 이 악재가 나왔을 때, 아, 지금 요게 어, 당장은 급락이 안 나왔어도 이런 추가 악재로 인해서 시장이 좀 전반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었죠. 그죠? 자, 요거 지금 차트 공유하시면서 저랑 같이 보실 수 있는 방법은요, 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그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요, 네, 저한테 카톡을 보내실 수 있는 어, 링크가 하나 나와요. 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한테 카톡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메시지를요 저한테 네, 숫자 팔 적으시고 차트 공유 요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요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링크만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시간 나실 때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어, 업로드하는 내용들 다 나오거든요. 그런 내용들 다 확인해 보시면서 투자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어느 가격 구간에서 우리가 어, 어떤 관점으로 지켜봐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일정에 따라서 리플이 상승할 수 있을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요 차트에 제가 실시간으로 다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제가 어, 말씀드리는 건 요 내용이죠. 그죠? 그리고 요 브래드의 자문위 임명, 그리고 그 즈음에서 요 트럼프와 머스크, 일론 머스크의 그 포트녹스 금 보관 조사 요 관련된 내용이 또 먼저 나와준다면 어, 암호화폐 시장 네, 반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요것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요 브래드 위의 자문위원회 임명이 좀 더 네, 빠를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리플은 이 전고점 네, 오천 원 구간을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면요, 요 구간에서 좀 어, 물량이 좀 많이 있어요. 매물대가 많이 있거든요. 그 매물대를 소화를 하려면 네, 매물대 소화를 하려면 어느 정도 강한 그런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 재료가 바로 네, 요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말씀드린 네, 이 지니어스 법안 통과는 네, 사월 삼십일일 이내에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특히나 제가 지난 영상에서 요 바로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유타주에서 이 에이치비 이사공 법안이 오월 칠일 이전에 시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치비 이사공 법안도 이 리플의 가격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현재 이 유타주에서 이 법안을 시행하게 되면은 네, 다른 주에서도 네, 뒤따라서 계속해서 시행을 하게 될 거예요. 대신 이제 유타주 법안은 네, 시가총액 오천억 달러 이상의 그런 자산에만 투자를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리플은 여기에 도달을 못했죠, 아직. 그런데 에, 지금 현재 이 오월 칠일 근처에서 어, 리플의 가격이 오천억 달러 이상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게 바로 원화, 원화 기준으로 따지자면 약 한 만 삼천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월 칠일 이전까지 리플의 가격은 만 삼천 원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가격에서 약 한 뭐, 어, 한 세 배, 네 배 조금 안 되는 가격까지 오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 조정은 네, 절대 우리가 무서워하거나 쫄면 안 됩니다. 자, 뭐 이렇게 지금 얘기들을 들어보면요, 뭐 알트 불장, 네, 시즌이 뭐 끝난 거 아니냐, 끝났다, 뭐 이런 이야기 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니죠. 오히려 시작도 안 했습니다. 자, 이런 지금 엄청난 재료들이 있는데 어떻게 알트 불장이 끝날 수가 있는, 있을까요? 전혀 아니죠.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일단 자, 리플, 리플을 지금 현재 이 포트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네, 뭐 그 이상도 가능하겠죠. 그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된다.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뭐 몰빵을 하시거나 그런 건 제가 네, 뭐 권유를 하진 않지만요. 네, 내 포트에 삼십 퍼센트 정도, 미니멈 삼십 퍼센트 정도는 리플을 보유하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 뭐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리고 내 포트에 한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네, 단기 트레이딩을 좀 병행하셔라. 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 단기 트레이딩을 하시면서 나오는 수익, 그 수익금으로 이렇게 리플을 추가 매수하시는 그런 전략이 가장 좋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기 트레이딩을 조금 좀 어, 자신이 없거나 아니면 어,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그런 분들께 또 제가 특별히 말씀드리고 있는 게 있죠. 지금은요, 얼마나 내가 좋은 그런 매매 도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투자 성과가 천차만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 자동으로 매매를 해주는 그 도구, 네, 그것도 제가 지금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벌써 이렇게 네, 사천 분이 넘는 분이 다 이용을 하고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지금 이 단기 트레이딩으로 리플로 이렇게 수익이 난 거 다 이렇게 인증을 하고 계십니다. 뭐 이렇게 뭐 매일같이 수익 나신 부분들 이렇게 다 인증을 해드리고 해주시고 있고요. 자, 여기 오셔서 한번 쭉 한번 보세요. 그래, 그래서 수익이 나느냐 안 나느냐 좀 확인도 좀 해보시고요. 그리고 또 확인이 되시면 어, 포트의 좀 일정 부분은 뭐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단기 트레이딩도 같이 병행하시면서 그 수익으로 리플을 추가적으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어, 역시나 저한테 카톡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더보기 클릭하시고요. 네, 숫자 팔 알고리즘, 네, 알고리즘 자동 매매 도구. 일단은요, 제가 요거 다 안내는 해드리고 다 공유는 해드리는데 먼저 소통방 링크, 네, 보셔서 확인 한번 해보세요. 네, 뭐 일단은 먼저 보셔야 판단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 일단은 뭐 가격 조정 받고 있습니다. 삼천육백 원. 어, 일단은요, 어, 조금 좀 삼천오백 원까지도 추가적으로 네, 하락할 수 있다. 어, 요런 거는 좀 염두에 두세요. 왜냐하면 지금 요 악재가 작은 악재가 아닙니다. 야, 예전 같았으면요, 지금 이거요, 네, 뭐 비트코인도 한 십 퍼센트 이상 빠질 수 있는 그런 악재였어요. 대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비트에서 좀, 어, 대응을 좀 잘했다. 하지만 지금 이 뱅크런 관련돼서는 아직도 지금 모릅니다. 왜냐면요, 어, 결국에는 이 수급 악화라는 거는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단기적으로 미 증시도 좀 빠지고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 나온 악재이기 때문에, 어, 일단 좀 단기적인 충격이 나올 가능성 우리가 좀 염두에 둬야 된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우리는 오히려 하락을 할 때 단기 수익, 네, 단기 수익을 보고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수익으로, 어, 조금씩 조금씩 보유한 리플을 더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방법도, 어, 그런 전략도 있으니까요. 그것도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고요. 지금 뭐 이월 말입니다. 뭐 이십사일이니까, 어, 이제 말경 가까워지면서 한 이십팔 일 정도 가까워지면서 그리고 이제 삼월 초중순 가까워지면서 음, 요렇게 좀 돌아 나오는 흐름. 네. 그리고 요 재료가 나오면서 아주 강한 탄력 나와줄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자, 보세요. 이 상승을 할 때는요, 이렇게 상승을 해요. 이렇게. 네, 불과 며칠 만에 이렇게 아주 엄청나게 상승을 하죠. 그죠? 네, 요런 흐름이 나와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단기적인 요런 하락, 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요, 네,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립니다.